얍! 어, 우와!
친구들 안녕! 캐리앤플레이 내가 누구? 아, 캐빈이에요! 오늘 캐빈과 함께 우리 이쁘고 잘생긴 친구들이 완전 재미난 게임을 할 거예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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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던지기 게임! 오! 그럼 캐빈이 게임이라고 외치면 우리 친구들이 같이 시작이라고 크게 외쳐주면 돼요. 게임! 시작! 캐빈이 공 던지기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요. 친구들 잘 봐봐요. 여기에 캐빈이 이렇게 공을 준비했는데 이 공을 이 위치에 가서 여기 있는 바구니에 호! 우와! 우와! 던져서 넣었어요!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 이게 막 무거워지면은 이렇게 그네처럼 쭉 내려가겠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내려간 팀이 이기는 거예요. 완전 쉽죠? 네! 오! 그럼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 우리 캐리팀 친구들은 일로 와요. 우리 친구들 따라와 주세요. 와! 이쪽에 일렬로 딱 서주면 돼요. 여기 뒤에 공이 있으니까 게임 시작이라고 외치면 바로 공을 가져와서 여기 있는 바구니에 넣어주면 돼요. 알겠죠? 네. 다시 한번 알겠죠? 오, 너무 좋았어. 그럼 바로 게임 시작해볼게요. 잠깐만 기다려줘요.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외치면서 바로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시작! 오! 오, 잘한다! 오! <laughs> 우와, 우와, 친구들 진짜 잘한다. 캐빈도. 아, 캐빈 못 넣었어! 오! 음! 캐빈은 하나 넣었어요! 친구들! 와! 오! 오! 우리 친구들은 또 과연 몇 개나 넣었을까? 진짜 궁금하다. 오! 캐빈 하나 더 넣었어요, 친구들! 오! 와, 친구들 진짜 잘 넣는다. 그럼 캐빈도 가까이 가서 넣어야지. <laughs> 와, 끝! 일단은 캐빈 거부터 바로 확인해 볼게요. 음. 에이, 이게 뭐람? <laughs> 캐빈이 몇 개 했을 것 같아요, 친구들?
다섯 개!
다섯 개? 한 개? 또?
여섯 개!
우와, 두 개 받친 친구가 있어요. <laughs> 완전 멋있는 남자친구 캐빈 두 개 했어요. 오! 그럼 뭐 설마 친구들이 캐빈보다 많이 하진 않았겠지. 캐빈은 키도 이렇게 크고 한데. 그럼 친구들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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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캐빈은 일부러 안 볼 거야. 아, 어, 이게 뭐지?
<laughs> 일단은 친구들 세 개 잡혔어요. <laughs> 하나, 둘, 셋. 우와, 뭐지 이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다섯, 열여섯. 우리 친구들 승리! 두 번째 라운드는 캐빈 공은요 파란색 공이고 우리 친구들 공은 하얀색 공이잖아요. 여기 밖에 촬영 친구가 파란색 공을 막 아무데나 뿌려놨어요. 그걸 캐빈이 막 가서 이 위치에서는 이렇게, 이 위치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 친구들은 편한 데에서 넣어주면 돼요. 준비 시작! 아, 이번엔 캐리가, 캐리가 이기면 안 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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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빈이 이길 거야. 캐빈, 어, 어, 못 넣었어. 아, 어, 어, 캐빈이 이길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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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친구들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어, 캐빈도, 우와, 친구들 너무 잘한다. 어, 어디 있어? 어, 이 멀리 있어. 어, 어, 여기까지 놓으면 어떡해요? 오! 아, 어림없었어요. <laughs> 어, 어, 끝! 그럼 바로 여기 있는 친구들 중에서 한 명이 나와서 공을 세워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 나 숫자 세기 잘할 수 있다 생각하는 친구 손 들어주세요. 우와, 완전 빨랐는데 여기 있는 친구가 제일 손이 빨랐어요. 일어나 주세요. <laughs> 친구, 여기 캐빈이랑 같이 하나하나 세주면 돼요. 알겠죠? 우와, 좋아요. 여기 캐리팀 친구가 공 하나하나 세줄게요. 하나, 둘, 셋. 친구, 안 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엄청 많아요. <laughs> 캐빈 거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진짜 많아! 친구, 캐빈 몇 개 있을 것 같아요?
다섯 개, 여섯 개,
<laughs> 우리 친구들 진짜 똑똑하다. 여섯! 이번 라운드는 친구들 승리! 이번 라운드는 남자인 캐빈 팀과 여자인 캐리 팀이 이번 대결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은 캐리 팀이랑 캐빈 팀이랑 누가 이길지 우리 친구들도 한번 예상해봐요. 우리가 바로 게임이라고 외치면 시작! 친구들이 같이 외쳐주는 거예요. 알겠죠? 게임!
시작! 오! 여기 바구니에 넣어주는 거야, 친구들. 여기 바구니에 막 이렇게 이렇게 화이팅! 화이팅! 오! 오, 잘한다! 캐빈팀 잘한다! 오! 오! 넣었다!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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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번에 이길 거야! 캐빈팀 이겨야 돼! 캐빈팀! 캐빈팀! 우리 친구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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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여기 이거 다요! 와, 잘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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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캐빈도 이길 거야! 어, 캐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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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들어간다! 아유! 아, 아, 앞에 있는 체육 선생님이 그만이라고 외쳐주면 끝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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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 들어가라, 들어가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그만! 그만, 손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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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머리. 그럼 우리 체육 선생님이 어, 지금 그만이라고 외쳐줬으니까 여기 캐리팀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친구는 몇 살이에요? 다섯 살? 다섯 살 친구 한 명 나와주세요. 우리 친, 친구도 한 명 나와주시고요. 와, 우리 친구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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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로. 그럼 우리 친구가 각자 우리 친구들 편을 대표해서 공을 몇 개나 나왔는지 세주면 돼요, 우리 친구들이요.
네.
우리 친구 잠깐 서주시고요. 하나, 둘, 셋. 이게 몇 개?
아, 두 개.
어, 두 개. 그러면은 세 개에다 두 개 합치면 다섯 개. 그 다음에 열아홉 몇 개야?
아, 하나. 아, 두 개.
어? 어, 두 개. 그럼 열아홉에서 두 개 더하면 뭐지? 스물하나인가? <laughs> 스물하나. 스물두 개! 와! 캐리팀은 스물두 개를 성공했어요. 그럼 과연 캐빈팀은 몇 개나 성공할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친구들 하나,
둘.
둘, 아이고 괜찮아요? 셋, 넷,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있어요! 스물둘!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있어요. 스물셋! 캐빈팀 승리! 승리! 그럼 마지막 라운드는 여기 있는 여섯 명의 친구들과 캐빈은 눈을 가리고 게임을 진행해 볼 건데, 캐빈은 눈을 가려서 앞이 안 보여서 원래 더 못 넣지만 더 못 넣을 예정이에요. <laughs> 친구들은 그냥 막 아무 데서나 넣으면 돼요. 그럼 마지막 라운드 도전해 볼게요. 마지막 라운드 도전!
우리 친구들은 던지고 싶은 위치에서 던지면 되니까 한번 캐빈이랑 이번 라운드도 정정당당하게 대결 한번 해봐요. 오! 우리 친구들의 힘찬 함성 소리를 들었으니까 이번 라운드도 도전! 바로 오빠 이거 쓸게요. 오빠 쓰자마자 바로 시작하는 거예요. 시작! 후! 시작! 시작!
일어서!
어! 잠깐만, 나 이거 어떻게 되는지 몰라. 자, 한 번만 위치를 위치를 아, 어떡해. 아, 안 보여! 안 보여! 하나만 들어가라, 제발! 하나만. 그럼 캐빈의 필살기로 여러 가지를 한 번에 두면 하나는 들어가겠죠, 뭐. 어? 들어갔을라나?
하나,
어, 어? 하나만 들어가라. 하나만, 하나만 더 들어가라. 어? 어? 들어갔나? 설마 친구들이 캐빈 거에 넣어주진 않겠지? <laughs>
열, 그만!
아, 그만! 어, 어, 친구들 제자리로 갔나요? 어, 그럼 캐빈은 안대를 벗어볼게요. 어이구.
케빈 한 개밖에 없. 케빈 한 개밖에 없어. 케빈 많은데.
진짜? <laughs> 그러면은 세볼 필요, 세볼 필요가 없지만, 어, 키, 근데 캐빈은 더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알아요, 친구들? 한 개라도 넣었어요! <laughs> 캐빈이 한 개라도 넣을지 생각도 못했는데 일단은 친구가 알려줬으니까 캐빈은 어? 아닌데요? 캐빈 몇 개 넣었을 것 같아요, 친구들?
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하나.
친구들 놀라지 마요. 세 개! 오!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은 과연 몇 개를 넣었을까? 우리 친구들은 과연 몇 개를 넣었을까? 캐빈이 한번 세봐야 되겠다. 아, 고맙습니다, 선생님. 아이고. <laughs> 친구들, 이거는 셀 수가 없어요. 일단은요, 손에 잡히는 것만 해도 여섯 개예요. 다섯 개예요. 우리 친구 이게 몇 개일 것 같아요? 오! 우와! 오, 엄청 많아요. 오! 우리 친구들이 승리! 우와! 박수! 오늘 캐빈이 우리 사랑스럽고 이쁘고 잘생기고 멋있는 친구들과 공 던지기 게임을 해봤어요. 우리 친구들 재밌었나요? 네! 오! 그럼 다음에 더 재밌고 신나는 게임으로 만나요. 친구들 안녕!